안녕하십니까, 노보스 개러지입니다. 오늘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예요. 렉스턴 스포츠에 아이신 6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차주분이 전에 저한테 미션 오일을 교체를 했어요. 한번 교체를 하고 그 전부터 좀 증상이 좀 있었는데 계속 증상이 나아지지가 않아서 그때 저희가 한번 오셨을 때도 미션 오일 교체하고 그 다음에 밸브 바디를 탈착을 해서 안에 솔밸브라든지 전체적으로 쇳가루 클리닝을 한번 해드렸는데 하루 이틀은 괜찮다가 또 증상이 재발돼가지고 오늘은 밸브 바디를 고객님이 원하셔서 신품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그럼 바로 작업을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후륜 기반 미션들의 밸브 바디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메카트로닉스라고도 하고 뭐 명칭이 다 다른데, 미션을 움직이려면 미션 안에 이제 기어가 있고 엔진에서 오는 동력을 밀어주는 토크 컨버터나 그 안에 락어 클러치, 더블 클러치, 건식 클러치 등이 있어서 엔진의 힘이 플라이휠을 통해서 클러치나 토크 컨버터를 통해서 오고 기어를 돌리잖아요. 기어비가 만들어지고 동력축으로 나가. 그러면 1단, 2단, 3단이든 중립이든 뭔가를 해주는 애가, 수동은 사람이 클러치를 밟고 손을 넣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기어봉을. 오토매틱은 얘네들 요 안에 밸브 바디에 있는 요 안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있고 유압이 들어가서 밸브가 움직여서 얘네들이 움직여서 미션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뭐 얘네들은 이제 뭐 후진을 넣을 때나 아니면 파킹에 들어갈 때 얘네들이 움직이는 건데, 어쨌든 얘네들이 움직일 때 미션 오일은 세 가지의 성분을 떼어야 돼요. 기어가 돌아가는 윤활, 두 번째는 토크 컨버터나 클러치에서 동력이 유체의 흐름, 유체의 이동, 그러니까 유체의 전달력을 미션 오일이 특성으로 갖고 있어야 되고, 기어가 돌 때 유성 기어 세트든 일반 기어 세트든 기어가 돌 때 윤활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밸브 바디를 동작하는 점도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미션 오일을 오래 쓰게 되면 오일이 오염되면서 이 솔레노이드 밸브 안에 있는 이 밸브 바디 안쪽에 피스톤들이 움직이는 유압을 만들어주는 이쪽은 굉장히 섬세하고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미션 오일을 오랫동안 안 갈게 되면 일단은 미션 오일의 점도가 되게 묽어진단 말이에요. 오일을 오래 쓰면. 그리고 이물질이 생겨요. 자, 이물질의 때 같은 것들이 어딘가 껴있어요. 근데 미션 오일을 너무 오랫동안 안 간 상태에서 오일을 빼면 묽은 오일이 빠지고 새 오일이 들어갔을 때 새 오일은 점도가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껴있는 찌든 때를 움직이게 하거나 같이 들어가면서 이 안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이 안에 고무링 같은 거 있지 안에.
솔밸브 쪽에 고무링 같은 거, 그런 쪽에 이물질이 살짝 끼거나 새로 들어간 오일이 점도가 끈적하면서 솔밸브들이 움직이는 거에 저항값이 바뀌면서 얘네들이 작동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2단에서 3단이 잘 안 넘어가고 출발할 때 냉간 상태에서 변속이 잘 안 되고 울컥거림이 생겨요. 그러면 미션 오일을 아예 안 갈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예 안 갈게 되면 오래된 미션, 그러니까 그래서 무교환이라는 말들을 쓰는데, 그러면 오일이 너무 묽어지면서 토크 컨버터에서 힘의 전달에 로스가 생겨요. 그리고 기어들의 윤활에도 문제가 생겨서 나중에는 토크 컨버터에 이상도 생기고 전체가 다 망가지는 수도 있고, 지금처럼 오일을 갈고 나서 이 솔밸브에 문제가 생겨서 밸브바디 키트를 가는 경우는 1차 증상인데, 미션 오일을 자주 제때 갈아주면 이 솔레노이드 밸브들이 있는 밸브 바디에 손상이 안 생기겠죠. 이 차는 멀쩡히 잘 탔는데 어쨌든 오래되면서 미션의 헐거움이나 동력 전달이 좋지 않아서 미션 오일을 갈았던 거예요. 갈았는데 갈고 나서 솔레노이드 밸브들의 움직임이 안 좋아서 나중에 우리가 진단기를 꽂아보고 뭐 해보니까 솔레노이드 밸브들이 작동이 잘 안 돼서 2단 기어, 3단 기어에 작동 이상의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신품의 밸브 바디를 교체를 하는 겁니다. 요거 갈고 나서 이제 운행을 해보면 쫀득한 맛으로 신차 같은 느낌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오래된 차는 토크 컨버터 안에 들어가는 lockup 클러치를 오버홀을 해줘야 되는데, 웬만해선 그게 달진 않으니까 중요한 건 미션 오일을 자주 갈아야 된다. 그리고 좋은 미션 오일을 써야 되는 건 세 가지의 미션 오일의 특징, 뭐 기어의 윤활, 토크 컨버터의 유체의 전달, 그 다음에 밸브 바디의 압력, 형성, 요런 것들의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좋은 미션 오일을 써야 동력계통의 효율이 좋아지는 겁니다.
지금 작업을 다 끝내고 지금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지금 미션 오일 다 주입했고 leveling까지 마무리한 상태고, 미션 느낌 지금 되게 좋아요. 밸브바디 지금 신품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일단 PRND 느낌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변속 느낌 되게 좋고, 차주님이 말씀하셨던 2단에서 3단 변속 안 들어가는 것도 지금 문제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번 작업을 하면서 확실히 진짜 더 미션 오일의 중요성을 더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미션 오일은 못해도 짧게는 5만, 길게는 8만, 웬만하면 10만 킬로는 안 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일 관리만 잘 해주면은 미션은 문제없이 잘 타니까, 미션 오일을 안 갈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밸브 바디를 또 신품으로 바꾸게 될 수도 있어요. 밸브 바디 안에 밸브 스프링이 유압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작동을 하는데, 거기에 윤활 부족이나 오일을 잘 안 갈아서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물질이 끼게 되면은 그 벽면에 이제 스크래치가 생겨요. 스크래치가 생기고 그 스크래치가 생긴 틈으로 유압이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신유를 넣어도 변속 충격은 그대로 생기고 변속 슬립도 생기고, 어차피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밸브바디를 신품으로 가는 게 맞다.
큰 돈 들기 전에 미리미리 갈아야 되겠네요.
그쵸. 밸브바디는 굉장히 중요한 제어 장치이기 때문에 큰 돈 들어가기 전에 얼른 얼른 미리 미션 오일을 교체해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